배우 황정음이 에스엔에스를 통해 남편을 또다시 저격했습니다. 황정음은 사 일 에스엔에스에 "추녀야, 영돈이랑 제발 결혼해줘. 이혼만 해주고 방콕 가면 안 돼 라는 글과 한 여성이 올린 게시물을 공개했습니다. 해당 게시물에는 일 박으로 방콕 간 사람은 나밖에 없을 거야. 그렇지만 그만큼 잊지 못할 여행이 됐다. 아무 생각 없이 다 때려치고 여행만 다니고 싶다. 꿈 깨야지라는 글과 해당 여성의 사진이 공개됐습니다. 황정음은 이 게시물을 올리며 "제발 내 남편과 결혼해주겠니? 내가 이리 올리는 이유는 딱 하나입니다. 가출한 영돈아, 이혼 좀 해주고 태국 가라며 저격했습니다. 누리꾼들은 게시물의 주인이 황정음 남편 이영돈의 불륜 상대임을 짐작하고 해당 여성의 에스엔에스에 비난을 이어가고 있습니다. 한편 황정음은 결혼 팔 년 만에 이혼 소식을 전하면서도 활발한 방송활동을 이어가며 대중들의 응원을 받고 있습니다. 현재 에스비에스 칠 인의 부활에서 열연 중입니다.